예?
네, 네, 살살 밀어요.
네,
살살. 네. 땅에 놔둬. 이제 올라가서 저거 뜯길 거예요?
예, 예. 이사장 밀칼 줘, 밀칼.
밀칼 달라는데?
내 차에 밀칼 줘. 내 차에 밀칼 있어.
아, 여기 갖고 왔어요, 여기.
아니, 내 거 주라고, 내 거.
갖고 와? 알았어요. 여기 있어, 여기. 아, 여기. 칼날이. 여기, 여기. 칼날하고. 다리가 길어가지고 일하기가 편해요.
아,
아, 요거 나 좀 실어주세요. 여기 가운데 들으시면 돼요.
여기요?
네, 가운데.
잠깐만요.